황의조 선수와 황희찬 선수를 헷갈려하는 네티즌들 사이에서 또 다시 황의조 선수에 이어 황희찬 선수도 논란에 휩싸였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황희찬이 사칭 피해를 입었다며 팬들에게 주의를 각인시켰습니다. 황희찬은 6월 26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자고 일어났는데 이게 무슨 일인지 이런 얘기 별로 하고 싶지도 않다. 일단 이 일을 아시는 분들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겠지만 저를 사칭하고 다닌다는 게 놀랍다라고 운을 뗐습니다. 이어 황희찬은 인스타 파란 딱지가 괜히 있는 게 아니다. 믿지 마세요. 저 아닙니다. 다음엔 진짜 찾아낼 것이다라고 강력하게 경고를 했는데요. 해당 사건은 황희찬과 황희찬의 한 팬이 다이렉트 메시지를 통해 사적인 대화를 나누는 내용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앞서 황희찬의 한 팬은 DM을 통해 사적인 대화를 주고받았다는 캡처 사진을 공유했고 이는 SNS를 통해 삽시간에 퍼져 사실과 다른 오해를 불러일으키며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하지만 이는 허위 내용이었는데요. 이후 황희찬의 팬은 논란이 일어나자 자신이 가짜로 만든 DM 내용이라고 털어놨고 비방은 자제해 주길 부탁드린다. 조작된 것이다라고 털어놨습니다. 황의조의 폭로글이 올라온 후 상황이 일어나서 황희찬과 황의조를 헷갈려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황희찬, 황의조 헷갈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